변호사 자문 변호사의 대응 방안은 의뢰인의 상황을 철저히 분석하고 명확하고 실질적인 법률 자문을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변호사는 자문 요청 사항을 면밀히 검토하여 관련 법령과 판례를 심도 있게 분석한 후 의뢰인의 상황에 적합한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합니다. 자문 과정에서 변호사는 명확하고 이해하기 쉬운 표현을 사용하여 복잡한 법적 문제를 설명하며 필요시 구체적인 절차나 대응 방안을 상세히 안내합니다. 또한 자문 후에도 의뢰인과 지속적으로 소통하여 추가적인 질문이나 우려사항에 신속히 응대하고 필요시 자문 내용을 보완하거나 수정하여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이러한 체계적이고 신뢰를 바탕으로 한 접근은 의뢰인의 법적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고 만족스러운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